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최남숙 권사님의 일생의 구십삼 년을 함께 동행하여 주셨고, 그리고 그 인생의 많은 질곡 가운데도 그 믿음의 고백을 잃지 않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식구들에게 아, 빨리 가라고 그 전, 전날이죠. 어, 이금화 전사님한테도 손을 갖다 이렇게 흔들어 주셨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유가족들을 향한, 어떻게 보면 자녀들을 향한 마지막 인사인 것이죠. 손을 흔들면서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분의 그 따뜻한 사랑을 갖다가 느낄 수 없기에 참 슬픕니다. 너무나 아프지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슬퍼하지 말라고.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천국에 대한 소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 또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슬퍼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참 그래도 어머니가 믿음 생활을 참 잘 하셨어요. 그리고 예배가 하신 우선이고 요양원에서도 계시면서 다른 거 행사에는 참석을 안 하셔. 근데 금요일 날 예배를 드리러 오, 이제 목사님이 인도하러 오시면은 그 예배만큼은 맨 앞에 앉으셔가지고 꼭 예배를 안 빠지고 드리셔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 전도사 아픈 거 다 가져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보고 싶어도 못 보고 목소리도 못 들어보고 어저께 이렇게 뵈니까는 부족한 게 너무 많았고 아쉬운 게 너무 많았고 그게 너무 이제 참 마음이 항상 걸려요. 어머니 정말 그 믿음을 저희가 이제 따라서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믿음 생활 잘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참.
오늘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과 또 유가족들 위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로 함께할지어다.
아멘.
아멘.
주 함께 얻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최남숙 권사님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권사님을 예수님의 품 안에 안으시고 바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평안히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최남숙 권사님 이제 행복하게 더욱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인생을 살 것입니다. 저희들 그것을 믿기에 오늘 이 시간 감사와 그리고 은혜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하나님 이제 모든 예식 가운데에 성령의 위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엄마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천국에서 예수님 손잡고 편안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좋은 데 가십시오. 하늘나라에 아주 좋은 데 가서 영면하십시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